그러면 투자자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가? 그것은 유가와 금값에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되어 있다고 봐요. 가장 우려되는 상황은 이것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이 아니고 이란과의 전쟁으로 확대가 되는 것이죠. 예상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의 그런 파급 효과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하마스는 팔레스타인 거주지 중에 하나인 가자지구를 통치하는 정부 조직입니다. 그런데 미국과 이스라엘 또 이 유럽 국가들은 이 하마스를 테러 단체로 규정을 하고 있어요. 하지만 그들에게는 이건 정부인 겁니다. 그런데 이 하마스가 이번에 이스라엘을 공격한 이유, 직접 밝힌 이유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이 신성시하는, 팔레스타인인들이 신성시하는 회교 사원을 침범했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에 알 아크사라고 하는 모스크가 있는데요. 이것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에게 신성한 곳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유대인들에게도 이것은 신성한 곳이라는 거예요. 근데 충돌을 막기 위해서 이스라엘 경찰이 유대인들로 하여금 여기에 접근하지 못하게 막아왔다가 최근에 들어서 그냥 들어가도 돼, 거기 가서 예배를 해도 괜찮아 라고 문을 열어준 거지요. 그랬더니 유대인들이 이 사원에 들어가서 예배를 보기 시작한 거예요. 이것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신성 모독인 겁니다. 그래서 하마스라고 하는 이 조직, 군사 조직이 이스라엘을 응징하게 됐다라고 직접 밝힌 겁니다. 하지만 더욱더 큰 목적, 근본적인 이유는 이 중동 지역의 평화 무드가 조성되는 것을 깨기 위한 거라고 보시면 돼요. 얼마 전에 중국 주재로 해서 사우디아라비아하고 이란이 서로 화해를 했잖아요. 이거는 팔레스타인에게 굉장히 충격적인 일입니다. 왜냐하면 하마스의 입장에서 봤을 때 이란은 자기의 뒷배후이거든요. 그건 이란의 지원을 받아서 하마스가 군비 증강도 하고 다 그렇게 했었는데 이란이 중동의 평화를 위해서 노력한다 그러면 하마스의 입장에서는 설 자리가 없어지는 겁니다. 그런데 더욱더 위험한 것은 사우디하고 이스라엘의 관계가 정상화되는 거예요. 지금 미국이 주재를 해서 이 사우디와 이스라엘이 서로 국교 정상화를 하자, 해라 라고 미국이 계속 압력을 가하고 점점 그렇게 되어가고 있는 추세이거든요. 그렇게 되면 팔레스타인은 완전히 잊혀질 수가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의 입장에서는 이 동네가 시끄러워야 자기들의 존재감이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고, 그래야 독립의 기회 또 이스라엘을 몰아낼 수 있는 기회도 만들어지는 건데 그게 완전히 사라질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실제로 이번에 하마스가 이스라엘을 공격함으로 인해 가지고 이스라엘이 반격을 할 수밖에 없잖아요. 팔레스타인을 반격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겁니다. 자, 그래서 조만간 이스라엘이 본격적으로 지상전을 통해서 팔레스타인 그 가자지구로 들어가서 아마도 살상을 하게 될 것인데, 그렇게 되면 사우디는 어떻게 되겠어요? 이 수니파의 수장격인 사우디의 입장에서는 팔레스타인 편을 들지 않을 수가 없는 거죠. 이미 그래서 사우디는 팔레스타인 지지 선언을 했습니다. 이번 사태 이후에. 그러니까 하마스 또는 팔레스타인 편에서는 상당히 성공을 거둔 거죠. 거기다가 여기에는 또 이 팔레스타인 내부의 권력 다툼 문제도 있는데요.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많이 사는 데가 이 하마스가 장악하고 있는 가자지구뿐만이 아니고 웨스트뱅크라고 하는 서안지구라고 하는 데가 또 있습니다. 이 여기는 팔레스타인 자치기구가 통치를 하고 있어요. 이게 하마스와 팔레스타인 통치기구는 일종의 뭐 적대관계 비슷한 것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따지면 남북한 관계 비슷하게 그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둘이 서로 경쟁을 하고 있는데 하마스가 어떻게 생각해 보면 이번에 공격을 통해서 주도권을 잡게 된 것이죠. 많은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하마스를 지지하고 나섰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 내부의 갈등 문제도 이번 공격, 이번 전쟁을 일으키게 된 중요한 원인 중에 하나였다. 이렇게 이해가 됩니다. 이번 전쟁이 얼마나 많은 나라들로 번질 것인가, 여기에 달려 있다고 봐요. 팔레스타인은 워낙 존재감이 없는 나라이죠. 나라? 뭐 아무튼 나라 비슷한 데인데 워낙 존재감이 없어요. 가지고 있는 자원도 없고 무슨 뭐 제조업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전쟁이 터진다고 하더라도 세계에 별로 영향을 줄 게 없어요. 뭐 석유가 영향을 줄 것도 아니고 다른 어떤 것도 금융도 영향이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자체만으로는 아무런 영향이 없다. 다만 이게 그야말로 인도주의적인 입장에서는 너무 잔인한 일이고 뭐 그렇긴 하지만 경제적으로는 관련이 없는 일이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다른 나라로 퍼져나간다면 이 전쟁이, 그러면 이야기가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현재 그 석유 시장이라든가 금융시장에 약간의 영향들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 퍼질 것에 대한 우려 때문에 그렇게 되고 있는 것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이게 퍼질 것인가? 퍼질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지금 월스트리트 저널 보도 같은 것을 보면 이번 하마스의 이스라엘 공격 배후에 이란이 있다라고 하는 확실한 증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러면 이스라엘의 입장에서는 이란을 가만히 내버려 둘 수가 없는 거예요. 또 이란의 입장에서도 하마스뿐만이 아니고 레바논에 있는 이란이 조종하고 있는 조직이 있거든요. 헤즈볼라라고 하는 거. 이 헤즈볼라가 이스라엘을 공격할 가능성이 매우 높아요. 이미 뭔가 움직임들이 나타나고 있지요. 자, 그렇게 되면 실질적인 의미에서도 이스라엘은 이란과 전쟁을 할 수밖에 없게 되고요. 그리고 이란이 공격을 받게 된다면 그럼 당연히 이 전쟁은 중동 전역으로 퍼져나갈 가능성이 매우 높은 거죠. 중동 전역으로 전쟁이 퍼져나간다. 그렇게 되면 이제 이야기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호르무즈 해협이라든가 중동 지역으로부터 나오는 유조선들, 유조선들이 여기를 항행을 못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그러면 오일 가격이 급등을 하게 되겠죠. 또 이렇게 전쟁의 기운이 점점 고조됨으로 인해서 전 세계적으로 위험 심리가 높아지니까 미국 국채의 가격이 높아지고 뭐 금리는 어쩌면 낮아질 가능성도 있고요. 또 금 가격이 올라가고 하는 이런 일들로 쭉 연결되어 나갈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런데 미국의 입장은 어떤가? 어떻게든 확전은 막고 싶어 하는 겁니다. 미국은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편을 들고 있죠. 그리고 하마스라든가 이런데 너희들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계속 공격을 하지만 지금 이게 전체적으로 커지기를 원치는 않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든 이란이 끼어드는 것을 막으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마스를 공격하는 거는 내가 그냥 묵인하겠다. 하지만 더 이상 확산되는 건 원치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 미국의 입장인 거고, 그리고 그런 입장을 지키기 위해서 대규모의 항모 전단까지 지금 파견해 놓은 상태인 거죠. 그러니까 이란 건들지 마라. 또 이란이 여기에 끼지 말고 이스라엘도 이란 공격하지 말라라고 하는 게 미국의 입장인 겁니다. 하지만 과연 그렇게 될 것인가? 이건 알 수 없는 상황인 것이죠. 그런데 그러면 투자자들은 어떻게 보고 있는가? 그것은 유가와 금값에 어느 정도는 반영이 되어 있다고 봐요. 시월 칠일에 이 사태가 터졌는데 기름값은 어떻게 됐느냐? 서부 텍사스 중질유 가격을 기준으로 했을 때 배럴당 팔십이 달러였었거든요. 그런데 이 사태가 터지면서 팔십육 달러로 뛰었어요. 사 퍼센트 정도 올랐죠. 하지만 거기가 끝이에요. 이 그래프에서 보시듯이 더 이상 바뀌진 않고 거의 수평 이동을 하고 있는 수평 상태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더 악화될 것 같지는 않네 라고 하는 생각들을 갖고 있는 것이죠. 금값 역시 뭐 비슷한 수준인데요. 여기서 보시면 일 온스당 천팔백이십 달러 정도 수준이었거든요. 이 전쟁이 나기 이전에. 전쟁이 나고 그 시월 칠일 이후에 급격히 올랐는데 한 삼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그리고 뭐 주춤주춤 하고 있다가 오히려 십일일에는 더 떨어지고 있는, 약간 떨어진 그런 상황인 거죠. 그러니까 자산시장의 움직임을 놓고 보면 투자자들은 별로 뭐 그렇게 심각하게 큰 전쟁으로 번질 것 같지는 않다라고 하는 예상을 하고 있다. 이렇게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크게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장 우려되는 상황은 이것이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간의 전쟁이 아니고 이란과의 전쟁으로 확대가 되는 것이죠. 이것을 막기 위해서 미국이 항공모함 전단까지도 파견을 해놓은 상태지만 뭐 어떻게 될지는 알 수가 없는 거예요. 만약에 이란과의 전쟁으로 확대가 된다면 미국이 개입을 안 할 수가 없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이건 뭐, 뭐 대형 사고가 되는 것이고, 만약에 그 전쟁이 일어나게 된다면요, 상황이 묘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사실 생각을 해보면 이란하고 사우디아라비아가 서로 적대 관계였거든요. 근데 중국의 중재에 의해서 최근에 뭐 다시 손을 잡긴 했지만 여전히 상황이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을 하게 된다면요, 이 얘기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러면 이스라엘은 더 적이잖아요. 사우디아라비아 입장에서 봤을 때. 그러면 적의 적은 동지라고 사우디와 이란이 동지가 될 수가 있는 거고요. 그러면 뭐 이 중동 지역 전체가 다 이스라엘과 전쟁을 벌일 수가 있는 것이고, 그러면 서방 지역 전체와 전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건 뭐 대단히 큰 사건이 되는 거죠. 그게 가장 우려되는 측면이고요. 두 번째는요, 이게 우크라이나 전쟁 문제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가 미국과 또 이 서유럽 나토 국가들의 경제 원조 또 군비 지원을 받아서 전쟁을 치르고 있잖아요. 그래서 처음에 러시아가 기대했던 것은 한 이, 삼 일 만에 우크라이나를 완전히 점령하는 거였었는데, 뭐 우크라이나가 굉장히 선전을 했고 또 미국과 서방 국가들의 지원이 또 상당히 힘을 발휘를 해서 우크라이나가 오히려 러시아를 공격하는 그런 지경까지 왔단 말이죠. 그런데 만약에 중동 지역에서의 전쟁이 커지게 된다면 미국은 이스라엘을 지원할 수밖에 없어요. 그럼 안 그래도 지금 우크라이나를 지원하느라고 정신이 하나도 없는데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러면 지원을 우크라이나에도 해야 되고 이스라엘도 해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미국이 갖고 있는 군사력이라고 하는 게 지금 거의 바닥을 드러낼 정도까지 됐잖아요. 그런데 이걸 나눠야 된다? 그렇게 되면 우크라이나에 대한 지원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러면 러시아의 입장에서는 뭐 물을 만난 셈이 되는 것이죠. 거기다가 이것으로 인해서 만약에 석유 가격까지 오른다면 러시아로서는 뭐 이거는 그야말로 엄청난 힘을 받게 되는 거죠. 왜냐하면 러시아의 가장 큰 수입 중에 하나가 바로 석유 판매 수입이기 때문에 그러는 겁니다. 그렇게 되고 나면 어떻게 될까요? 뭐 어쩌면 러시아하고 손을 잡은 북한까지도 힘을 받을 수도 있겠죠. 예상하기 어려운 여러 가지의 그런 파급 효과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우려되는 거는요, 아시아에서 미국의 힘이 공백 상태가 되는 겁니다. 우크라이나 전쟁과 또 이스라엘 전쟁 미국이 끌려 들어간다. 그렇게 되면요, 아시아에서는 그만큼 미국의 힘이 줄어들잖아요. 미국이 중동 지역에서 사우디하고 이스라엘의 화해를 하는데 계속 공을 들이는 이유는 어떻게든 중동에서 발을 빼려고 하는 거예요. 아프가니스탄에서도 발을 뺐잖아요. 그렇게 하는 이유는 뭐냐? 자기들이 갖고 있는 군사력이 이제는 힘에 붙이는 거예요. 왜? 중국의 군사력이 워낙 강해지기 때문에 그런 거죠. 그러니까 아시아에서 중국을 막는 데 지금 갖고 있는 힘을 집중을 해야 될 필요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중동에서는 자꾸 발을 빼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서 계속 빨려 들어가게 되면, 그러면 미국에 갖고 있는 힘의 한계라고 하는 것이 분명히 노출되게 되고, 중국의 입장에서는 어 미국의 힘이 공백이 생겼네? 그러면 타이완을 침공하기가 훨씬 쉬워지는 거죠. 그래서 타이완에서의 전쟁 가능성이 또 높아진다. 최근에 들어서는 타이완뿐만이 아니고 이 남중국해에서 중국하고 필리핀이 거의 군사충돌 직전까지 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왜냐하면 이 남중국해에 필리핀의 영해가 포함되어 있어요. 그런데 그것을 중국이 자기들 바다라고 이제 주장을 하니까 필리핀이 가서 야, 이건 우리 바다야 라고 해서 무력 시위까지는 아니지만 거의 뭐 그 직전까지도 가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미국까지 가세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언제 무력 충돌이 발생할지 알 수 없는 상태인 것인데, 그런데 그 미국의 힘이 중동으로 분산이 되고 나면 이쪽에서 분명한 힘의 공백이 생기게 되고 균형이 무너지게 되고, 여기에서 중국의 공격적인 행동이 나타날 가능성은, 그런 확률은 높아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중동에서의 이 팔레스타인과 이스라엘의 이 분쟁이 그냥 고기에 국한된 게 아니고 전 세계를 전쟁의 소용돌이로 몰아넣을 수 있는 어떤 기폭제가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우려하고 있는 것이죠. 김정호의 경제티비, 오늘은 지금 중동에서 벌어지고 있는 팔레스타인 하마스와 이스라엘 간의 전쟁, 그것이 퍼져나갈 가능성, 그것의 또 경제적인 효과, 앞으로 어떻게 번질 가능성이 있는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